자, 첫 번째 발표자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의제를 제안해 주셨고요. 가장 역동적이게 활동하고 계십니다. 나오시면서부터 포스가 남다르실 겁니다. 이분은 제가 아무래도 방송인이거나 연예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에코바이크의 김광훈 사무국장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인사는 3분에 안 들어가는 거죠? 예, 반갑습니다. 총대를 메고 있는 광주 에코바이크의 김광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뭐 상금을 노리기 위해서 복장이 이런 건 아니니까요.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 자전거를 타고 다니다 보니까 이렇습니다. 제가 제안했던 의제는 대중교통 이용률을 높이자는 거고, 이런 단위가 참여를 했고, 이걸 좀 더 빛내보기 위해서 빛고을 대중교통 네트워크를 출범해서 이끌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코펜하겐 사례인데요. 100개입니다. 100%죠. 행정이 좋아하는 정량적인 겁니다. 자전거를 타는 사람이 왜 대중교통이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비 오는 날이나 더운 날은 저도 버스나 지하철을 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쉽게 생각했을 때 자전거 숫자를 대중교통으로 바꾸고 지금 저기 그려져 있는 버스 숫자를 자전거 정도로 바꾸는 게 광주의 미래상이 되면 참 좋겠다 하는 차원에서 그림으로 표현을 좀 드렸습니다. 대중교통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느닷없이 나온 게 아니라 이 단위들이 지난 10년 동안 매월 한 차례씩 모여서 캠페인을 했습니다. 이후에는 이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무조건 이 날은 모여서 캠페인을 해보자 해서 매월 첫 번째 월요일 날 오후 5시는 저희가 대중교통 캠페인을 하고 있다. 지난 10여 년이 넘도록 이런 걸 했었다. 엄청 3분 빠르네요. 예, 미끼 상품으로 지난 여름에 정책마켓에 가서 대중교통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본 겁니다. 그걸 통해서 사회혁신 플랫폼에 공식적으로 실행의제로 탄생시킨 게 대중교통 이용률을 높이자라는 실행의제였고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은 이렇게 작게 써져 있는데 노선이 너무 복잡하다. 그러니까 운전원들이 피곤하기도 하고 이용자들은 더 질 낮은 서비스를 받더라. 이런 것들을 좀 더 개선하기 위해서는 대중교통 승객들이 좀 많아야 될 것 아니냐 이런 생각들을 했던 것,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걸 이끌어내기 위해서 에코바이크 차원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시의회 연구 모임이라든지 도시철도공사라든지 이런 전문 단위들이 참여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해볼 필요성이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했고요. 저희는 지난 10월에 실천 다짐식을 상무역에서 거쳐서 시장님이 참석하고 시의회 의장님이 참석하셔서 다짐식 선언했는데 손으로는 선언서 서명하시고 발로 차를 타셔야 되니까요. 발로 인증까지 마쳤습니다.
그래서 이날 이후부터 지금 한 달 동안 자가용 없이 한 달 살기 하는데 이 중에도 아마 계실 것 같습니다. 잘 하신 분들에게는 경품도 빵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내년에도 좀 더 이끌어낼 예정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